그냥 네. 이 차량은 어떤 거 하는 건가요?
어, 이거는 지금 오일이 소모가 된대, 감수된대.
네. 어디서 새는 건가요?
새는 건 아니고, 이 엔진 내부에서 엔진 오일이 소모되는 거기 때문에 엔진 수리를 하는 거야.
그럼 보링인 건가요?
보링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냥 이건 일단 내려봐야지. 오일도 없고 깨끗한데,
살짝 이건 둘거 아니죠?
오일은 묻는데 이거는 오일팬 빼면서, 아, 오일 필터 빼면서 이렇게 묻는 경우들이 많아.
네. 옆에 아까 묻었던 게 이렇게 오일 필터 빼면서 묻은 거죠?
음, 계속 묻는 거야.
방금 뺀 게 어떤 건가요?
토크가
미션하고 엔진 연결해주는 거.
플라이를 플라이라고 토크 컨버터하고 잡아주는 볼트.
네. 엔진만 떨구려면 꼭, 엔진 수리하려면 무조건 빼야 되나요?
음, 꼭 풀러요. 안 그러면은 토크 컨버터가 같이 나와. 미션 쪽에 있는 게
아,
같이 나오니까
꼭
오일 줄을 세고 또 미션을 조심해야 돼서 약간 꼭 풀어야 되는.
안 풀리는 경우도 있나요?
안 풀리는 경우는 없고, 이 토크 컨버터가 좀 플라이라고 붙어가지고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
네.
그래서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
아, 몇 시간 정도 걸리나요? 분해하는데?
이거?
네.
이거는 심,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뭐 금방 하지.
세 시간?
이거 하는데? 아. 이거 하는데 삼십 분이면 하지.
<laughs>
삼십 분 이거 사십 분이면 되지.
사십 분. 나중에 챌린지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 형은 샀어. 전화 받고, 응? 뭐하고.
네. 어.
얘는 어떤 거예요?
오씨브이 밸브.
어떤 기능을 하고 있나요?
여기 오일 컨트롤 밸브라고 여기 씨브이브이티가 여기 안에 있거든?
네.
그거를 조절해주고 해주는 그런
그런 친구.
희한한 희한한 거.
이것들도 나사선이 있잖아요. 나사선이 망가질 수도 있는 건가요?
어, 망가질 수 있지.
그러니까 이걸 작업하는 방법도 또 따로 있나요? 나사선?
아니, 아니. 어, 이거, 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데, 최대한 안 망가지게 풀어야지.
음. 어, 붙는 거 치고는 괜찮아요.
그래서,
아,
어,
어.
어, 이거,
오, 얘는 먹은 것도 없네요. 엔진이 나간 거.
음, 이거, 이건 먹, 이건 먹은 거 아니야. 잘, 운행도 잘 되고, 이상 없던 건데, 엔진 오일이 계속 소모돼가지고, 음, 작업하는 거야.
음. 아,
피스톤 옆에가 많이 닳아가지고,
음.
음, 오일링은 괜찮네, 다. 세개 저기, 가이드 고무 있어. 밸브 stem seal 그거 교환할 거야.
네. 그건 왜요? 거기에서도 오일을 많이 먹나요?
응, 저희 좀 살짝 알려줄게. 이 아반떼 엔진들은 대부분 그 실린더 블록이나 피스톤에서 오일이 많이 먹긴 하거든.
네. 네.
이 이쪽 밸브 stem seal 가이드 고무에서는 음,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아.
네.
그래도 어, 오일이 소모가 된다고 하니까 엔진 내렸을 때 이걸 해야지. 나중에 또 언제 작업을 해.
아반떼랑 엔진 같이 쓰는 모델이 있을까요?
응. 많지. 뭐 케이 쓰리 점 육 엔진들은 다 같이 써. 들어가는 거 엄- 엄청 많지. 보면 얘네들 카본도 많아. 이런데 보면 보이지?
네.
이것 때문에 knocking도 생기고 엔진 knocking 소음 생겨.
음.
봐봐. 아, 여기 카본 봐봐, 카본 엄청 많지. 카본 안 보여?
밸브 사이, 밸브,
그치, 여기, 여기 보면 이런 데 보면 지금 이게 다 카본이잖아. 찍고, 어, 떨어졌다.
오이.
카본 덩어리들. 이거 다 카본 덩어리야.
음.
음.
진짜 맞네요.
음. 자, 이거를 빼보겠다.
근데 이런 건 클리닝을 따로 못 하지 않나요?
어, 이거는 클리닝을 할 수가 없어, 따로.
그러면
이렇게 이걸 바꿔야지. 이거 이렇게 다 빼가지고 바꿔야 되는 거야. 오씨, 빠지지도 않아, 잘.
엔진 수리하지 않는 이상은 이건 다 그대로 가는 거겠네요.
그치. 음. 그러니까 엔진을 이렇게 탈착했을 때 무조건 하는 게 좋아. 돈을 좀 비용만 좀 내고선 해야지. 이거 오돌도돌해.
네.
음. 이렇게 되면 압축이 새 나갈 수가 있어. 압축가스 이제 압축할 때 여기로 이게 새 나갈 수가 있어.
아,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살짝 살짝씩 가공할 거야. 음, 전체적으로 다 그러거든.
음,
밸브 여기 보면 여기 되게 매끈하지.
네.
근데 여기 봐봐, 얘네들은 뭐 이렇게 타가지고 카본 같은 것도 많이 꼈어, 이런 데 보면.
아,
음, 그러니까 이런 데서 압축이 좀 새나갈 수가 있어. 음, 이것도 가공을 할 거야, 다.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미세하게 하는 거야, 미세하게.
네. 미세하게.
음.
그렇게 해서 그거 하고 또 추가적인 작업이 있을까요?
아니, 이제 이런, 이런 거 밸브 다 털 거고, 다 털어서 깨끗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헤드 수리 깔끔하게 해서 이건 저 블록 하프 조립하고 이거 갖다가 얹어서 시동 걸어야지.
네. 네. 음.